자가 진단키트가 이르면 이번 주말에 출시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 말은 주말 이후에는 재료가 소멸될 가능성이 매우 크기 때문에 우리가 늦어도 이번 주 안에는 반드시 매수 들어가셔야 된다라는 점입니다. 백신 보급에 관련된 최대 수혜주가 될 수 있는 종목인데요. 최근에 다시금 거래량이 들어와 주면서 상승 추세로 추세가 패턴이 전환이 되었다라는 점. 그렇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지금 매수를 할 적재적소의 시기이자 타이밍이다. 네, 안녕하세요. 급등의 정석 최하나입니다. 자, 오늘 제가 골든센츄리 28% 수익 드리면서 여러분들 시원하게 계좌 상승시켜 드렸는데요. 자, 제가 국내 상장 중국 기업으로 26일에 말씀을 드렸고 27일 방송에서 여러분들께 영상 초반부에 차트 펼쳐놓고 보면서 같이 설명드리면서 주가 상승 가능성 매우 높다라고 강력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보시면 여러분들 아직 수급이 덜 터졌습니다. 자, 과거에 이렇게 급상승 나왔던 구간에서 나왔던 수급만큼이 덜 나와줬기 때문에 자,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거래량 동반되면서 재차 상승하면서 전고점 그 이상으로 뚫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관심 종목에 잘 넣어두시고요. 보유하신 분들은 또 대응법 잘 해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제가 히든 종목 영상에서 말씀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잘 보시고요. 히든 종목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히든 종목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문자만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히든 종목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히든 추천 종목은요. 자, 최근에 코땡땡 4차 유행 그리고 그에 따른 백신 보급에 관련된 최대 수혜주가 될 수 있는 종목인데요. 자, 과거에 600% 정도 랠리가 터지면서 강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런데 그 이후에요. 정말 긴 기간의 조정을 받았고요. 장기간 과대낙폭을 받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다시금 거래량이 들어와 주면서 상승 추세로 추세가 패턴이 전환이 되었다라는 점 여러분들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지금 매수를 할 적재적소의 시기이자 타이밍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확대해서 조금 더 최근 흐름을 살펴보시면요. 자, 이렇게 급상승 나온 이후에 눌림목, 그리고 재차 급상승, 그리고 지금 다시 조정해서 눌림목 구간인데 이때 타이밍을 잘 잡으셔야 이후에 추가 상승 크게 가져가실 수 있는 것 여러분들 꼭 체크해 주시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바이오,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바닥권에서 잡았을 때에 수백 프로 랠리의 가능성이 더 높아지고 의미가 있다라는 점. 그래서 반드시 지금처럼 바닥권이라고 볼 수 있는 자리에서 꼭 잡아주셔야 한다는 점 강조를 꼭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매매 포인트 같이 살펴볼게요.
네, 오늘 4월 28일 추천 종목 바로 진단키트 관련주인데요. 자, 최근에 상한가 갔었던 종목의 최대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분도 굉장히 주가 상승에서 중요하다는 거 잘 알고 계시죠? 꼭 체크해 주셔야 되고요. 자, 이제 트렌드를 확인해 보시면 신규 확진자가 800명에 육박을 하면서 다시금 그 위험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4차 유행을 예고를 했었는데 지금 그 흐름대로 흘러가는 것 같아서 지금 경각심과 공포가 매우 심해지고 있고요. 자, 중요한 점은 자가 진단키트가 이르면 이번 주말에 출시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 말은 주말 이후에는 재료가 소멸될 가능성이 매우 크기 때문에 우리가 늦어도 이번 주 안에는 반드시 매수 들어가셔야 된다라는 점입니다. 자, 그리고 게다가요, 지금 최근에 제약바이오로 수급이 들어왔었던 건 우리가 백신 보급과 관련해서 굉장히 지금 수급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우선은 섹터 자체가 너무 좋고 오늘의 종목이 이제 그 차례가 왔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조만간 상한가 터질 수 있는 종목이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자, 이제 더 이상 기회, 시간 놓치지 마시고요. 이번에 꽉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미리 미리 가져가셔야 급등, 상한가를 가져가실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꼭 유념해 주시고요. 함께 상한가 가져가실 분들은 아래 번호로 문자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이제 히든 추천 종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영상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종목 상담 진행하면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네, 제가 이제 최근에 해운 그리고 조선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종목 상담을 해드렸는데 아무래도 요즘에 계속 흐름이 좋다 보니 게다가 5월 달에 이제 공매도 시작을 앞두고 있다 보니 걱정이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재차 질문을 많이 해주셨는데 자, 우선은 제가 해운 그리고 조선 흐름 계속 이어진다 라고 먼저 답변을 드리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21일에 제가 HMM을 처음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면서 그때 이후로 지금까지 21% 꾸준하게 수익을 보고 있고요. 자, 그리고 팬오션, 한국조선해양, 현대미포조선 다 싹 다 말씀드렸었는데 적중 100% 했고요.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대로 종목 상담해 드린 대로 지금 흐름이 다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도 계속 오를 건데요. 정말 좀 걱정이 많으신 분들은 일부는 수익 실현해 주시면서 또 일부는 홀딩하시면서 추가 급등 계속 올라갈 것도 따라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맞춤형으로 전략 세우고 싶은 분들은요, 종목 이름 그리고 평단가 남겨주시면 또 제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고요. 또 종목 관련해서 혹은 테마주 관련해서 여러분들 궁금하신 점이나 고민이신 점 있으신 분들은요, 아래 번호로 간단하게 사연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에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가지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이 시간에는요, 더 좋은 종목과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 성공 투자로 이끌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